조양이 진한의 왕검성이란 증거들을 찾았습니다. 삼한을 구상한 단군은 진한입니다. 진한이 거함으로 진성이라 불렀습니다. 단군세기에 단군 왕검이 건국한 곳 아사달의 단목터도 진성으로 봅니다. 태백일사 삼한관경 본기는 아사달의 왕검의 옛집이 남아있어 왕검성이라 합니다. 왕검, 진한, 진성, 아사달, 왕검성으로 연결됩니다. 단군세기 오사구 단군 경인 칠 년에 배 만드는 곳을 살수 상류에 설치했답니다. 고알고사 삼십이에서 살수가 현 대릉하임이 밝혀졌습니다. 대릉하 상류에 조양이 있습니다. 살수 상류, 조선소, 진성, 조양이 같은 곳입니다. 청동검 발굴 분포에서 붉은색 비파형 동검은 단군 때 지표 유물이고 발굴 밀집도가 높은 곳은 조양 중심의 대릉하 유역입니다. 당시 사람들이 많이 사용했던 흔적이며 또 진성 중심의 수도권으로 보아 조양을 진성으로 봅니다. 명도전 뒷면 문양이 발굴 지역에 따라 다른 것은 물물 교환용 사패이기 때문입니다. 조양과 대릉하 유역은 저장 매납이 아니라 생활유적이며 발굴된 명도전이 백화점식으로 다양합니다. 이는 당시 수도권으로 물산 집중 현상이라 봅니다. 푸신시에서 동북쪽 이십 킬로미터 지점 차하이에 있는 용의 형상 돌무더기 유적입니다. 용을 숭상하는 신앙은 중국이 아니라 동이에서 시작된 문화입니다. 조양시에 용성구가 있습니다. 옛날 용성이라 불렀던 흔적입니다. 중국인은 동이의 별진이 용임을 모릅니다. 그런데 진성이 용성이란 뜻을 알고 훗날 용성으로 표기했다고 봅니다. 용성구는 진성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보라색 실선은 명도전 발굴 동쪽 라인, 즉 상업문명 변방 라인입니다. 이 라인에서 사냥꾼이 생산한 짐승 가죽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단군 왕검이 조양으로 간 이유는 질 좋은 모피 생산에 있었습니다. 물물 교환으로 구매한 가죽은 요하나 호나의 백길로 운반하여 북해와 살수를 통해 조양에 이릅니다. 그곳에서 완성된 모피 상품은 다시 살수와 견하성을 거쳐 북해 연경과 번안에 공급하듯 살수는 주요 교통수단입니다.
조양의 아침조와 볕양이 아사달 어원과 같습니다. 아사는 아침이라는 만주 발해어이고 아사달은 아사와 달의 합성어로 봅니다. 달은 도달과 같은 도착지의 땅, 따, 달, 탄으로서 장소를 뜻하는데 볕양도 양지 바른 땅이므로 조양은 아사달의 한자 표기로 봅니다. 조양이란 지명이 산서성, 섬서성 등 여러 곳에 있습니다. 이들 지명에는 앞서 소개한 증거가 없으므로 배제합니다. 강단 사학계가 주장하는 한반도 평양 왕검성도 청동기 유물이 없어 당연히 배제됩니다. 김성겸은 하북성의 관성 동쪽 조양이라 하는데 단군 왕검이 건국초 전국 안정을 위해 잠시 머물렀던 곳으로 봅니다. 전국이 안정된 후 현 조양시에 자리 잡았다고 봅니다.